오늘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혈중 지방 성분 중 하나인 중성지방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중성지방 수치가 높을 때 건강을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지 실질적인 방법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성지방이란 무엇인가요? 중성지방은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 속 탄수화물과 지방이 에너지로 사용되고 남은 후 저장되는 형태의 지방입니다. 혈액 속에서 일정 수준까지는 정상적인 에너지원으로 작용하지만 수치가 높아지면 심혈관 질환, 당뇨, 지방간 등 각종 질병의 위험인자로 작용하게 됩니다. 중성지방 수치가 높을 경우 왜 문제가 될까요? 고중성지방혈증은 대개 증상이 없지만 혈관벽에 지방이 쌓이는 동맥경화를 유발하고 심하면 심근경색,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인슐린 저항성 증가, 즉 당뇨의 위험성도 커지죠. 그렇기 때문에 중성지방은 조기 관리와 예방이 매우 중요합니다. 건강하게 중성지방을 낮추는 방법. 이제부터는 중성지방을 낮추고 건강을 지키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식습관 개선이 핵심입니다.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 줄이기. 흰쌀밥, 설탕, 밀가루 제품은 혈당을 빠르게 올려 중성지방을 상승시킵니다. 현미, 잡곡, 고구마 등 복합 탄수화물로 대체하세요. 당류 섭취 줄이기. 음료, 과자, 시리얼, 가공된 요거트 등에서 숨어있는 당을 피해야 합니다. 지방 섭취는 좋은 지방 위주로. 트랜스지방과 포화지방은 줄이고 등푸른 생선, 오메가삼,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유 등은 중성지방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알코올은 중성지방의 천적. 술은 중성지방을 급격히 높이기 때문에 가급적 금주 또는 큰 폭의 절주가 필요합니다. 운동은 중성지방을 태우는 가장 좋은 방법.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하루 삼십 분 이상, 주 오 회 이상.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 운동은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것뿐 아니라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생활 습관도 점검해야 합니다. 수면 부족은 지방대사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하루 일곱 시간 이상의 숙면을 취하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호르몬 불균형으로 지방 축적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체중 조절이 가장 근본적인 대책입니다. 체중이 오에서 십 퍼센트만 줄어도 중성지방이 현저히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약물 치료는 언제 필요한가요? 건강관리와 식습관 개선에도 불구하고 수치가 사백 밀리그램 이상으로 높거나 심혈관 위험 인자가 높은 경우에는 의사의 판단에 따라 약물 치료가 병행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약물로는 피브레이트계, 오메가삼 처방제, 니코틴산 제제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약물은 절대 치료의 전부가 아니며 생활습관 개선이 반드시 전제되어야 합니다.
중성지방 관리, 결국 삶의 질을 높이는 지름길. 중성지방 관리는 단순히 수치를 낮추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장기적으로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활력 있는 삶을 유지하기 위한 투자입니다. 건강한 식생활과 운동, 올바른 생활 습관을 통해 중성지방을 안정적으로 관리한다면 향후 고혈압, 당뇨, 뇌졸중 등의 위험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중성지방은 우리가 눈으로 보기엔 멀쩡한데라고 느끼는 건강의 사각지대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활 속 작은 실천이 수치를 바꾸고 그 수치가 우리의 미래를 바꿉니다. 지금부터라도 식단, 운동, 수면부터 점검해 보세요. 건강은 순간이 아니라 꾸준함에서 비롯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